제가 조금 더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아웃사이드 파트너를 나가실 때 가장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뭐냐, 남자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자, 선생님 힙을 옆으로 쓰라고 얘기를 했어 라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모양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힙이 옆으로 빠지는 게 아닌 오른쪽 힙을 받쳐주고 있는 상태에서 내 고관절을 이렇게 옆으로 접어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제 머리는 이렇게 오히려 앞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 고관절을 접고 왼쪽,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골반과 이 상체를 좀 멀게 길게 만들어 놓는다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네.
예, 요거만 좀 신경 써서 연습을 좀 해봐 주시면, 자, 그래서 서신 상태에서 오른쪽 여기서 힙을 따로 좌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골반은 똑같이 접어 주시되 수평으로 골반의 높이를 그대로 같이 가주시고 여기서 오른쪽 주머니를 약간 요렇게 뒤로 뺀다라는 느낌으로 가보세요.
네.
주머니를 이렇게 뒤로 요렇게 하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요렇게 접히는 CBM을 만들어서 나가는 요 동작에서 CBM을 만들고 그대로 더 이상 이제 회전이 없이 나가는 요 동작 연습이 되죠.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한테 주머니를 요렇게 빼보시라 그러고 왼쪽 주머니를 당겨보라 그러고 오른쪽 주머니를 당겨보라는 연습을 시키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고관절이 접히는 그 연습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예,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그 꼬임을 만들어야 꼬임으로 회전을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연습도 여러분 평상시에 연습을 하는 드릴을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엑서사이즈 할 만한, 사이드 크로스만 단독으로 엑서사이즈 할 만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 남성분들은 일단 우리가 이렇게 pointing이 돼 있는 상태까지 왔다고 이제 가정을 한다면, 이렇게 왼발로 내 몸이 체중 이동 되는 걸 첫 번째 느끼시면서요, 오른발을 끌고 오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가 쓰죠. 네.
이렇게 스킵을 해버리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 뒷발에서 밀어주면서 왼발로 끌고 오듯이 해서 마지막에 오금 사이로 이렇게 가져오시게 되면 깔끔한 풋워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잠깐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요. 이동을 하실 때는 발이 먼저 볼로 발바닥을 볼로 마루를 밀어내면서 이 힙을 살짝 같이 힙과 이 갈비뼈를 같이 들어서 올려준다라고 생각하면 훨씬 편해요. 그런데 얘를 그대로 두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시는 건 뭐냐면 볼로 발만 써요. 발과 무릎만 쓰다 보면 이 힙 리드, 힙으로 사이드로 해서 왼쪽 갈비뼈가 늘어나는 이런 동작들로 인하면 얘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는 자연스럽게 끌려와요. 이때 약간 배꼽을 좀 비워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끌고 와주시면 이런 사이드의 그 크로스 동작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크로스가 안 되는 게 디뎌서 곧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좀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발을 꼬실 때 들어서 옮길 수밖에 없는, 왜냐면 끌려오면서 여기를 스치듯 오금을 스치듯 지나가면서 꽈지셔야 되는데 그때는 자연스럽게 이쪽 힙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힙을 리드하는 거를 좀 생략하시기 때문에 바로 주의사항은 발 다음에 무릎으로 올라서지 말아요. 항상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무릎으로 올라서는 거거든요. 무릎이 아니라 발바닥에서 시작을 하시면 그 다음에 골반과 그 다음에 뒷목으로 올라서신다. 순서를 무릎은 좀 신경을 안 쓰셔도 중간에 있는 골반과 발바닥 발의 중간에 있는 무릎은 자연스럽게 올라가져요. 그래서 무릎을 통해서 우리가 rise를 하는 그런 방법은 좀 지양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여성 동작 중에 이제 왼발까지 우리가 전진을 하는 게 끝났으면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요렇게 앞쪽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밀 거예요. 밀면서 올라갔으면 오른발 위로 조금 더 끝까지 올라오셔서 고관절을 돌리고 앞으로 가져오시게 되면 깔끔한 사이드 크로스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왼발을 진행하시고 나서 첫 번째는 일단 일로 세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발목을 돌려. 맞아요, 맞아요.
이쪽으로 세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사이드 크로스를 위치를 완성을 시켰는데 멀리 떠나버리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떨어지죠. 집을 나가버려요.
그래서 첫 번째는 왼발 앞쪽으로 오른발을 포인팅을 한 상태에서 밀고 밀고 올라가서 조금 더 내 몸을 오른발 위로 올린 상태에서 크로스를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 조금 더 깔끔하게 동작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모든 동작은요, 저는 이제 지금도 이제 어떤 경우 때문에 그러냐면, 점점으로 가서 그래요. 말하자면 이게 이어지는 실선이 되면 이 발이 진행을 하고 나면 얘가 자연스럽게 끌려오면서 이 축이 회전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되는데, 회전과 그 다음에 선을 이어지는, 계속 이어지는 회전을 계속 해주면서 발이 마루를 계속 그리면서 다니시면 이런 동작들이 안 나와요.
네.
근데 말하자면 점선이 돼버리는 거죠. 점, 점, 점. 들어서 옮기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항상 자, CBM을 만들고 CBM을 만들고 얘가 진행을 하면 앞으로 가려고 하면 이 발이 끌려오겠죠. 끌려온과 동시에 리버스 계열이니 하체를 이용을 해서 회전을 주시고 하체를 사이드로 보내면서 끌어당기시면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 발의 위치를 두 번째 발을 첫 번째 발과 두 번째 발이 달라지는 거는 간 길을 따라가지 않고 그대로 회전 없이 가기 때문에 이런 동작이 나와요. 이렇게 되면 그야말로 집을 나가는 거죠. 이 집 안에서 모든 동작, 우리 둘이 하나가 되는 그 집 안에서 모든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바깥으로 나가버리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하시면, 주의를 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사이드 크로스와 그 다음에 그거에 발전된 동작인 syncopated side cross를 같이 공부를 해보셨는데요. 어떻게 좀 궁금한 점들이 좀 해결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주의할 점을 오늘 좀 강조를 좀 많이 했는데, 그게 이제 이 사이드 크로스, syncopated side cross뿐만이 아니고 아웃사이드 파트너, PP를 만들었을 때 이런 일보에 관한 그런 동작들이 거기에 대한 설명이니까요. 그 아웃사이드 파트너의 일보, 그거를 좀 주의해서 해주시고, 리버스 계열이기 때문에 직바로 가지 말고 하체를 이용을 해서 회전을 해라 라고 저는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자, 선생님도 한마디로 오늘 정리를 해주신다면?
이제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이제 좀 기본적인 A 코스, B 코스를 넘어서 다른 피겨들을 많이 배우시게 되면 조금 더 지금처럼 N 카운트를 쓰거나 아웃사이드, 그러니까 포지션이 많이 변경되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주의사항이라든지 아니면 포지션에 대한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고 풋워크를 조금 더 깔끔하게 해주시면 동작이 좀 더 정확하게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러닝 스핀턴 오른쪽 회전인 동작, 그 다음에 syncopated side cross인 회전 방향을 바꾸는 러닝 크로스에 이은 syncopated side cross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왼쪽 회전을 이용을 해서 나가는 방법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응용하는 방법들, 좀 예를 들기를 반창 가지수를 좀 늘리기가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엔 이어서 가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러닝 스핀 턴과 사이드 크로스를 연결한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이드 크로스에 이은 putaway로 진행하는 방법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풍성하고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